이재명 정부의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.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곳을 삼중 규제로 묶는 내용입니다. 이들 지역에선 전세를 낀 갭 투자길이 완전히 막힙니다. 먼저 윤아림 기자입니다.
대한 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.
이번 대책의 핵심은 규제 지역 확대입니다. 서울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등 기존 네 개 구에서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체와 경기 과천시, 성남시 분당구 등 열두 곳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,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동시 지정돼 삼중의 규제를 받게 됐습니다. 시 단위를 토허제로 묶은 건 처음입니다. 육이칠 대책 이후 주춤했던 서울 집값 상승폭이 다시 커졌고 풍선 효과까지 차단하기 위해 강력한 대책을 내놓은 겁니다.
정부는 주택시장의 불안을 조기에 차단하고 보다 생산적인 부문에 자본이 투자될 수 있도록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.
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곳 모두 전세를 낀 갭투자 완전히 막힙니다. 계약 전 지자체 허가를 받아야 하고 이 년간 실거주해야 합니다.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줄어들고 일억 원이 넘는 신용대출이 있으면 일 년 동안 주택 구입도 제한됩니다. 다주택자는 취득세와 양도소득세가 중과됩니다. 청약 재당첨 제한은 십 년으로 늘고 재건축과 재개발 조합원 지위 양도도 제한됩니다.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내일부터, 토허제는 오는 이십 일부터 시행됩니다. KBS 뉴스 윤아림입니다.
대책을.